예, 이 시편 6편은 다윗이 회개하는 내용을 담은 시입니다. 앞에 있는 시편 4편과 시편 5편은 비슷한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시편들에서는 다윗은 의로우신 하나님의 편에 서 있습니다. 의의 길을 가는 그가 악인들로부터 박해를 받고 있는 그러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자기도 의의 편에 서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해서 속히 심판하실 것을 간청했습니다. 영적으로 그는 구김살이 없습니다. 그래서 당당하고 그러한 다윗은 담대하고 힘찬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의 다윗은 그렇지 못합니다. 자신이 그처럼 악하게 여겼던 불의함을 이번에는 자기가 범했습니다. 자신이 그처럼 못 견뎌했던 악행을 누군가에게 가했거나 자기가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기준을 자기 스스로 허물어버린 그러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인간인 것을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봅니다. 연약하기 그지없고 허물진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다윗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도 순식간에 하나님을 외면하고 죄된 본성의 충동에 굴복하여 범죄하는, 범과한다는 것은 선을 넘어갔다는 뜻인데요. 이렇게 범과하는 가련한 인생일 뿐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합니다. 그가 중심이 바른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서 드러납니다. 그가 정녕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여기서부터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렇게 범죄한 자신을 자신이 견딜 수 없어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똑같은 마음의 상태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는 로마서 7장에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없도다. 원하는 바 선은 행치 않고 원치 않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그도 이렇게 괴로워했습니다. 자, 참된 신자의 증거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그가 회개하는 자냐 아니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의 심령이 회개하는 곳으로 흐르고 있느냐, 이것입니다.
회개를 거부하고 양심에 화인 맞은 자의 길로 가느냐, 자신의 죄됨을 아파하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길로 가느냐, 바로 여기에 그가 참된 신자이냐 아니냐가 있습니다. 가룟 유다도 주님을 배반했습니다. 베드로도 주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통회하고 자복하는 마음이 그에게 없었습니다. 자기 고집 속에 갇혀서 스스로 은혜를 거부했습니다. 자기 스스로 하나님께 벽을 쌓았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달랐습니다. 그는 닭이 두 번 울 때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이 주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러자 그의 심령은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뛰쳐나가서 그는 통곡했습니다. 이것이 통회하는 마음입니다. 한없이 자기가 사랑하는 주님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배반한 것을 견딜 수 없는 마음이 일어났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은 얼마나 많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것을 경험했습니까? 자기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 지켜주신 하나님, 인도해 주신 하나님, 자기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배반한 것을 다윗은 견딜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참 신자는 이렇게 은혜가 그의 심령을 지배하는 자, 이런 사람이 참 신자입니다. 그러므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자기 심령에 모시고 있고 중심에 모시고 있기 때문에 그는 회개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속히 회복되지 않고서는 그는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시편은 다윗의 회개시입니다. 1절을 보니까 그는 하나님의 분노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양심의 책망을 받은 이 다윗은 하나님이 책망하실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실제적인 것인지 그는 잘 알기 때문입니다. 사울왕이 받은 현재적인 심판을 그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현재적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죽어서 지옥에 가지 않았을 뿐이지 지금 살아생전 지옥을 경험하는 것이 현재적 심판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책망하지 마옵소서, 징계하지 마옵소서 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마음입니다. 2절을 보니까 이 범죄한 다윗에게 나타난 현상은 심령적인 고통만이 아니었습니다. 육신적인 고통이 뒤따랐습니다. 그의 육신이 수척해졌습니다. 뼈가 떨린다는 말을 했습니다. 우리 귀에 잘 들어오지 않는 말인데요. 많은 번역 성경을 보니까 뼈마디가 시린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몸이 몹시 수척해지고 쇠약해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이 범죄해서 여러 날을 고통 중에 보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성경에서 다윗이 이렇게 범죄한 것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상황을 떠올려 볼 때에 우리는 그가 밧세바를 범하고 또 우리아를 살해했을 때 그 때를 우리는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죄가 죄를 낳는 상황이었고 전혀 수습할 수 없는 그런 때였습니다. 자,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찾아왔을 때는 이미 아이를 낳은 후였습니다. 그때서야 다윗은 나단 선지자로부터 하나님께서 사죄하셨다는 선언을 듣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다윗이 범죄함으로 고통스러워했던 것은 아이를 낳을 때까지 이렇게 1년 가까이나 이 괴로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이런 자신을 고쳐달라고 간구합니다. 그가 지금 회개하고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벽을 세우지 않았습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자신을 고쳐달라는 간구를 드렸습니다. 5절을 보니까 그는 죽음이 다가오는 두려움도 느꼈습니다. 죽음 후에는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죽으면은 다 끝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는 호소합니다. 자기가 죽음을 맞이하기 전에 생전에 죄사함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마음은 절박합니다. 6절에 보니까 다윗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고 요를 적신다고 말합니다. 눈물로 침상을 띄운다고 하는 말은 과장법입니다. 눈물로 침상을 띄운다. 그만큼 많은 눈물을 자기가 흘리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처럼 진심 어린 회개를 하고 있다는 것을 그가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8절에서 10절을 보면은 이 다윗의 마음 자리가 완전히 달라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이 구절들에서는 다시 악인들을 꾸짖는 담대함으로 돌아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의 마음이 사죄의 확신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의 마음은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마음으로 달라졌지만은 악인들은 여전합니다. 이것이 다윗과 죄인들의 차이점입니다. 다윗은 기나긴 참회의 시간을 통해서 사죄의 확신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대적자들은 여전히 악인들로 남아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다윗이 가지게 된 사죄의 확신입니다. 다윗의 회개는 기계적으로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무성의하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짧은 시간에 스쳐가는 후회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긴 시간 진심 어린 회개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침체의 긴 터널을 겪은 후에 비로소 사죄의 확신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은 악인들과 결별했다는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결단하고 있습니다. 잠시 다윗의 마음은 악인들의 마음과 똑같이 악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그는 완전히 악과 단절한 것을 선언했습니다. 너희들은 다 나를 떠나라. 수치스러운 원수들은 물러갈지어다. 이렇게 다시 다윗은 악에 대해서 단호한 사람으로 돌아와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회복된 다윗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 참된 신자는 사죄의 확신으로 그 마음이 회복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 회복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시록 22장 14절은 이제 성경의 마지막 부분 아닙니까? 여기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아멘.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 흰 세마포 옷과 같이 정결한 옷을 입기 위해서 날마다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 이것이 바로 참된 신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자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셔서 생명나무에 나아가고 저 천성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놀라운 구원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전하는 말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 10시 30분에는 수요 오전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을 공부하고요. 이제부터는 금요기도회 찬양 예배를 회복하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한 주간은 특별 새벽기도회를 우리가 계획하고 있는 것도 기억해 주시고요. 주제는 미담 새창조, 이렇게 주제를 잡았습니다.